충남도가 국내 유명 마트를 통해 도내 친환경 농산물 판촉 행사에 나섰습니다. 도는 롯데마트 전국 백십구 개 매장에서 학교급식 납품용 충남 친환경 농산물 판촉 행사를 다음 달 일 일까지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판촉 행사는 유초, 중, 고교 개학 연기로 인한 학교 급식 중단으로 도내 친환경 농산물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 속에서 도와 롯데마트, 친환경 농업인이 함께 마련했습니다. 판촉 행사 참여 품목은 감자와 오이, 버섯, 대파, 당근, 상추, 딸기 등 열여섯 개입니다. 판매 수량은 백이십이 톤으로 부여 친환경 농업인 유통지원 사업단이 준비합니다. 향후 도는 시군과 관계기관 등에서 꾸러미 팔아주기 운동을 지속적으로 펼치는 동시에 도내 로컬푸드 직매장 예순한 곳을 활용해 제철 친환경 농산물 판촉 행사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임산부를 대상으로 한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공급을 확대하고 공영 홈쇼핑을 통한 판촉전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해 삼월 기준 도내 학교급식 농산물 공급액은 십사억 칠천만 원이며 이 중 친환경 농산물은 팔억 천이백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